안녕하세요 여러분. 함마의 피부 다이어리 하나씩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지켜가고 있나요? 자, 이번 시간에는
아, 얘가 붙이면 없어지겠지? 아, 건조해. 아, 너무 건조해.
야, 너 지금 촬영 시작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, 시작했어? 아, 너무 건조해.
너 이거 뭐야?
시작하면 얘기해주지. 아, 이거 요즘에 SNS에서 엄청 핫한 거야.
너 이거 방금 뿌린 게 뭐야?
미스트!
아, 점머니 관리법 알려줬는데 너 벌써 나에게 일을 하나 더 해주면 어떡해. 잘못된 관리법에 대해서.
그러면 안 뿌리면 얼굴이 건조한데 그럼 어떡해.
야, SNS상에서 너 피부에 무조건 좋다고 해서 다.
이거 엄청 핫한 거야.
야, 이거 미네랄 오일 너 피부에 너 이거 좋다고 생각해?
꿀광. 응.
너 여드름 피부잖아.
그럼 어떡해.
아, 정말 성분을 알고 안 좋은 거 쓰면 안 되지. 안 되겠다. 함마가 알려줄게. 이래봐도 함마가 천연 피부 보호막이라는 게 있어. 굳이 미스트 같은 거 이거 막 뿌리지 않아도 튼튼하게 할 수 있는. 알지? 엄마 손잡고 자, 가자. 내가 가르쳐줄게. 만들어줄게.
응, 가자.
응, 가자, 가자. 촉촉하게 얼굴. 가자, 가자.